카타나 골프채 풀세트를 소개합니다. 고반발 비거리 드라이버로 유명한 카타나 골프채 풀세트를 이제 국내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드라이버와 우드 아이언 퍼터가 전부 포함된 세트로 국내 배송으로 빠르게 받을 수 있는 상품입니다. 가장 좋은 점은 백만원대 초중반의 금액대라는 것인데 내용을 보면 열세 개 아이템 풀 구성으로 지금 즉시 필드에 나가도 전혀 손색없는 고급스러운 골프채라는 것입니다. 일본 정품 인증과 각인으로 국내 에이에스가 되는 골프채 풀세트, 지금까지 어려웠지만 이제 편안한 가격으로 장만을 할 수 있습니다. 정통 드라이버와 삼 번 우드로 시작되는 세트는 요즘 트렌드에 맞게 유틸리티 두 개를 추가하며 중장거리를 쉽게 커버하도록 하였으며 오 번 아이언부터 샌드웨지까지 팔 아이언은 쉽게 볼을 컨트롤할 수 있도록 성능이 개선되었습니다. 물론 퍼터 역시도 정품으로 카타나 제품입니다. 풀세트에는 정품으로 모든 채의 커버가 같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골프를 시작하는 분이나 지금까지 가지고 계신 골프채가 교체 시기가 되었다면 좋은 품질의 정품 보증이 되어 있는 카타나 풀세트를 과감히 선택하는 방법도 좋습니다. 처음 골프를 시작하는 분들이 레슨을 받을 때는 연습장에 있는 허접한 채를 사용하거나 지인으로부터 받은 장비를 사용하는 예가 많습니다. 그러나 어차피 연습이 끝나고 필드를 나가기 위해서는 장비가 구색이 맞아야 합니다. 각기 별도로 구색을 맞추다 보면 최소 삼백만 원 정도의 비용이 발생합니다. 또한 연습을 시작하였다면 새 제품, 좋은 채, 자신의 이름으로 된 장비를 가지고 시작하는 것이 정신력에서 월등히 앞서갑니다. 골프는 어차피 폼생폼사의 측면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금장에 번쩍이는 일본 카타나 제품을 처음부터 가지고 시작하는 것은 주위 사람들로 하여금 부러움을 살 수 있습니다. 카타나 드라이버는 긴 비거리에 이어 굴러가는 거리도 상당합니다. 그래서 카타나는 거리가 나는 드라이버인 것입니다. 가급적 쉽게 멀리 똑바로 보내는 것이 모든 골퍼가 바라는 것입니다. 극초박 공법으로 반발력이 최고점인 삼 번 우드와 하이브리드는 어렵지 않게 세컨 샷을 할 수 있고 때에 따라 비거리가 필요한 파파이브에서 two on이 자연스러울 것입니다. 유효 타구면이 넓어 심리적인 안정을 주는 아이언 세트는 누구나 쉽게 볼을 띄우고 온그린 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또한 전체적으로 골프채가 무겁지 않아 몸에 무리를 주는 스펙이 아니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이 제품을 풀세트로 선물 받는다면 절대 잊지 못하는 좋은 시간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이제 조금 더 발달된 모습으로 골프를 할 때가 되었습니다. 과감히 카타나 골프채 풀세트를 장만하십시오. 골프는 멘탈 운동입니다. 이제 쉽게 우리나라에서 구입할 수 있게 되었지만 예전에 소수 인원만 가지고 있던 특권층의 카타나 풀세트인 것입니다. 남녀 세트가 있으며 약 하루 이틀이면 배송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 현재 혜택과 금액은 더 보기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